안녕하세요, 김 팀장입니다. 오늘은 부천 심곡동에 위치한 부천 신축 아파트 촬영 왔습니다. 여기는 총 2개 동 200세대로 준비가 되어 있는 단지형 아파트 현장이고요. 지하 주차장까지도 지하 4층 자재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편리하게 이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 1호선 부천역이 도보 5분 걸리는 초역세권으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출퇴근과 인프라 걱정도 없으실 것 같고요. 현재 원 분양가에서 1억 9천 정도 할인이 들어갔기 때문에 정말 저렴한 금액으로 자녀 세대 2세대 땡처리로 만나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제 내부 영상으로 가셔서 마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현관입니다. 현관 들어오시게 되면 오른쪽으로 신발장 문 두 칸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오른쪽에 일괄소등 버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이렇게 블랙톤에 맞춰서 스윙도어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바로 왼쪽에 메인 욕실 위치가 되어 있습니다. 메인 욕실은 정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중간 선반대와 거울 수납장, 안쪽에 샤워 공간이 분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용하실 때 편리하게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메인 욕실 나오시게 되면 이렇게 주방과 거실 공간 만나볼 수가 있겠고요. 왼쪽에 1번 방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여기는 1번 방 크기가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충분히 자녀분들 방으로 사용할 수가 있겠고요. 붙박이 장이 들어가는 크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왼쪽으로는 베란다 공간이 이어져 있기 때문에 자녀분들이 많지 않으시다면 드레스룸 공간으로 꾸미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겠고요. 안쪽에 수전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세탁기 건조기 놓으시는 세탁실로도 사용 가능할 것 같습니다. 1번 방 오른쪽으로는 주방 공간을 만나볼 수가 있겠고요. 여기는 주방이 유독 크게 나온 타입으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평소에 큰 주방을 원하시는 우리 고객님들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습니다. 앞쪽에는 단차를 낮추어서 아일랜드 식탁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밑으로도 이렇게 슬라이드 밥솥 자리와 전자레인지 자리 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싱크대 자리 사각 싱크볼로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조리대 공간에는 3구 가스레인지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 공간까지 조리대 공간과 상하부장 수납 공간이 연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요리하시거나 이렇게 수납 공간도 충분히 만족하실 것 같고요. 냉장고 자리는 양문형 냉장고 2대 들어가는 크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반대편으로는 거실 공간을 만나볼 수가 있겠고요. 거실과 주방은 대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폭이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소파를 이렇게 기역자로 배치하시고 테이블도 놓으셔도 충분히 사용할 수가 있겠고요. 천장에는 곳곳에 매립형 LED 등과 용량 큰 시스템 에어컨 무료 옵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왼쪽 아트 월 자리는 이렇게 그레이톤 보드 마감으로 깔끔하게 마감 처리되어 있고요. 왼쪽으로는 2번 방과 안방, 또 팬트리 공간을 만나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는 별도의 팬트리 룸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평소에 짐 보관하시는 고객님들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고요. 오른쪽에 배치가 된 시스템 창 무료 옵션으로 드린다고 하니까 우리 집의 드레스룸 공간으로 꾸미시는 것도 방법이 되겠습니다. 왼쪽으로 거울 시공까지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드레스룸 공간 이용하실 때 편리하게 이용할 수가 있겠고요. 슬라이드 문도 무료 옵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정면으로는 2번 방 들어갈 수가 있겠고요. 여기 2번 방도 충분히 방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자녀분들 방으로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 역시도 왼쪽으로 붙박이장과 침대 들어가는 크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오른쪽에 환기창도 시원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2번 방 왼쪽으로는 안방 공간에 들어갈 수가 있겠고요. 아기 안방은 구조가 조금 특이하게 되어 있지만 안쪽 공간까지 공간이 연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공간까지 활용하신다면 안방에도 붙박이장을 14자 이상 시공할 수 있는 크기로 준비가 되어 있고, 붙박이장이 아니라 이쪽을 파우더룸 공간으로 별도로 분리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정면으로 환기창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는 붙박이장과 부부 침대만 놓으셔서 여유롭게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왼쪽으로는 부부 욕실에 들어갈 수가 있는데 부부 욕실 들어가는 쪽도 이렇게 공간이 많이 남기 때문에 지금 배치가 되어 있는 것처럼 하부장 공간이나 파우더룸 공간 꾸미시면 될 것 같고요. 오른쪽으로는 부부 욕실 들어갈 수가 있겠습니다. 부부 욕실은 그렇게 크진 않기 때문에 샤워는 웬만하면 메인 욕실에서 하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간단한 세안 및 변기 이용하신 대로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